자, 어제 여기서 사냥을 하다가 갑자기 방송 프로그램이 터져버려가지고 제가 어제 7일차 마무리 제대로 못했거든요. 제대로 못했는데 일단 이거 광기 혼돈 잡다가 튕겼습니다. 광기 혼돈 잡다가 튕겼는데, 자, 지금 전장잔고 2.69억이고요. 뭐가 좀 팔렸나 볼까요? 신성수 6개 팔렸고요. 신성수 3개, 수경석 24, 수경석 105. 아, 수경석이랑 신성수 조금 팔리고 말았네요. 빨리빨리 올리고 템을 또 빨리빨리 다른 거 올려서 팔아야 되는데 템이 안 팔려가지고
ほいほい。
일단 정탐하러 갈까요? 정탐, 초보자 퀘스트, 그 다음에 육전 물건 올리기, 이렇게 3개를 해야 되는데 숙제인데,
ほいほい。
이제 무과금 사천왕 졸업까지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이 18일, 17일차 이제 보상을 받은 거고, 18일 오늘 금요일이잖아. 금요일이고 화요일에 나와요. 다음 주 화요일에 무과금 사천왕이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아마 나오지 않을까. 아마. 전장잔고 2.79억. 그 다음에 Q 눌러서 10전 대부터 임무 포기 수락. 수미산 퀘스트나 좀 깰까? 청제제 금강 이식용 카레 조각 2개
えいやあ、うちとったで。
얘거든요. 자, 여기서 청제제 금강 50마리 잡고요.
えい。
의식용 카레 조각 2개를 먹어가지고 요거 깨고, 이 다음이 다문천왕이죠. 이게 다문 한 부대 정도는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문천왕 한 부대씩 잡아가지고 깨면은 충분히 다 깰 수가 있다.
え。ほい ほい。
수미산도 경험치를 신등 엄청 많이 주거든요. 떴다. 의식용 카레 조각. 아, 지금 기억났는데 거상 수련서 정령탐색, 하선고에서 정령탐색 후 포획을 진행해보세요. 네, 정령탐색 이거 깼고요. 이거 깼고 백호단 임무 이것도 다 깨가지고 사령 장갑을 준다. 보상받기. 예. 그 다음에 수호부, 신수부를 장착해보세요. 흑년꾸러미 줍니다. 봤습니다. 전투력 100만을 달성해보세요. 전투력 100만이 안됨. 레전드.
더 좋은 보상은 없나요?
어떻게 함? 불기 받고 본캐 올채 찍으면 100만 되려나? 전투력 달성 100만을 못 찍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해야 되는데 애들 체력을 많이 찍어 놓을걸.
なあ、どないすん
이게 기마공수를 제가 키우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도수사를 써보니까 도수사가 필요가 없어.
なあ、どないすんの？
도수사 한 마리 정도만 있으면 돼. 그리고 남은 자리에다가 짐군 키우지 말고 기마공수 이런 거 키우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아요. 이게 전투력이 100만이 안 되네. 일단 초보자 군영으로 돌아가서 요거 깨주고 1일 퀘스트들 다 깨줄게요. 이거 깜빡하고 안 깼네요. 이거랑 그 다음에 얘한테 말 걸어가지고 요거 외구 총 감동값 이런 것도 다 깨줄게요. 자, 광호 넘어가서 퀘스트 깨주고요. 아, 홍작 못 잡는 거 너무 아쉽네. 홍작을 잡을 수 있는 딜러가 없어가지고 홍작을 못 잡아. 이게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고요. 그 다음에 정령 2단계 정령으로 승급을 하려면 물의 결정 하나를 사용해서 물의 결정은 뭘로 만드냐면 결정 조각 수 10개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결정 조각 수를 이거를 통합 제작해서 결정 조각 수를 물의 결정 띡 제작 요거를 제작을 해주고 그 다음에 Y 정령 승급하기 네 하면은 귀여운 물의 정령을 만들 수가 있다. 자, 이 친구를 이제 데리고 다닐 수가 있게 됐다. 자, 넘어가서 신용도 4000 신용도 4000 다문천왕과의 대결. 다문천왕 한 마리 정도는 이 장거로 인형으로 잡을 수가 있다.
ほいほい。な あ、どないすんの？
보내. 와, 개단단하네. 아, 베이 개꿀딱. 다문천왕 처치 업적이 완료되었습니다. 신수 현무 처치 업적이 완료되었습니다. 겉 팔금강과의 대련 대력신 금강. 그냥 다 깨버릴까 그냥 오늘? 대신력 금강. 대력신 금강이 아니고 대신력 금강. 대신력 금강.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아, 그리고 그을린 쌍검은 쌍검 든 애가 드랍을 하기 때문에 대신력 금강을 잡으면 안 되긴 합니다. 사실 쌍검 든 애를 잡아야 드랍이 잘 되기 때문에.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환수구 금강 얘를 잡아야 돼요. 환수구 금강 얘가 그을린 쌍검을 드랍을 하기 때문에. 신용도 6000. 지우국 천왕과의 대결 신용도 7000. 여기다가 불사신부까지. 아, 두 대는 안 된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아, 홍작 마비 맞서 싸워!
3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아, 근데 뭐 꾸역꾸역 잡으면 잡힐 겁니다. 죽었냐? 화염석. 이거 150만 하던데. 이래서 한 마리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 수미산이 노력에 비해서 광기의 혼돈 20마리 잡는 건데 뇌전의 기운이 서린불 2개 달라고 하네? 시용도 8,000. 아, 근데 뇌전의 기운이 서린불 하나에 500만원인데 깨야 되나?
すんの？ ちとったで。えい。
깨기 싫은데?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아, 근데 여기 말고 돈 더 잘 버는 곳 없나?
3번 부대,
광기 혼돈도 나쁘지 않은데 호선으로 바꾸고 송어인 패러 갈까?
なあ、どないすん
어때? 송어인은 대부분 상대라서 솔직히 여기보다 돈 환급이 더 잘 될 것 같은데?
北方很冷吧？
그럴까? 오케이! 손절! 광기혼돈 안녕! 자, 광기혼돈 안 잡을게. 광기혼돈 손절하고 수미산 케이스 다 깨고요. 송어인 잡으러 가자. 송어인이 더 낫겠다.
2번, 3번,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갓! 증장천왕 처치 업적이 완료되었습니다. 시용도 9,000. 돌 길들이기. 끈질긴 돌.
前。
끈도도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와. 얘는 피가 40만인가? 그렇네요. 40만이네요. 그래서 원래 여기는 지옥사냥터인데 옛날부터 지국천왕이 잡는 사냥터다라고 이제 했었는데 과로 형님으로도 잡을 수가 있다.
うちと
경험치 810만 주시네. 와.
1번, 2번,
푸짐하네. 아주 그냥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자, 끈질긴 돌 260마리 잡아가지고 단풍도 꼬리털 2개 나왔고요. 광목천왕과의 대결.
1번, 2번, 3번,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2번 부대.
갑자기 배가 아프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他们开 始聚集了。
죽어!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갓! 쉽죠? 신능 99 가능? 98이네. 아. 심상치 않은 기류. 이것도 깨주고. 이거는 랩제가 210이어가지고.
오케이. 수미산에서 깰 수 있는 퀘스트들은 지금 다 깼습니다. 다 깼고요. 그래서 지금 신용도가 300만.
なあ、どないすん。
아, 이러면 주간캐 한 번 더 깨면 끝이다. 주간캐 한 번 더 깨면 본캐 신용 등급 100 달성은 끝이 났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분야로 돌아가서 물건 좀 팔고, 그 다음에 송환을 잡으러 가려면 뭘 해야 되냐면 왕무 앞에 있는 입장캐를 깨야 된다고 해가지고 왕무 포탈을 사고, 일단 왕의 무덤 3층이죠 이거.
なあ、どない。
퀘스트 자격 증명을 완료하여 왕의 무덤 3층 출입증을 획득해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라고 적혀져 있네요. 자격 증명 퀘스트만 깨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일단 얘한테 가가지고 얘한테 말 걸면 또 뭔가 해주나? 해주네요. 왕원의 예언을 깰 수가 있다. 안내원 바르로 이어지네 이게. 개꿀. 이건 진짜 개꿀이네. 안내원 바르가 왕무 입장해주는 개거든요. 요걸로 가면 얘한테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자격 증명. 모래거인을 잡으십시오. 격변. 오? 격변 말만 걸면 불사신부 주네? 신등만? 뭐야? 이런 개꿀딱 케이스가 있어? 타르바간 잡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안 해도 될 것 같고.
なあ、どないすんの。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황금 모래 다 모아가지고 왕의 무덤 출입증을 깼고요. 그 다음 뭐 해줄 거냐? 여기서 이제 제가 퀘스트를 다 깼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깨줄 퀘스트가 없거든요. 주간캐 한번 깨면 끝이라서 비밀 저택을 가가지고 비밀 저택에서 우호도 교환을 해가지고 우호도 꿀을 빨겠습니다. 하나 더 구매. 4개. 그러면 이거 4개면 5천만원. 5천만원을 꽁으로 번 거죠. 개꿀딱. 이렇게 해서 꽁으로 5천만원 벌었다. 자, 그 다음에 할 거 다 있고 왕의 무덤 3층 여기로 포탈을 타면 송어인을 만날 수가 있다.
なあ、 どないすんの。
송어인 패러 가보죠.
どないす。
송어인 바로 뚜까 패보겠습니다.
なあ、どないすんの。
송어인의 사람이 좀 있네?
うちとったれ、うちとったれ。
아, 오랜만이다. 송어인
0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잘 지냈니? 이게 불속성이라서 더 약한 것 같죠? 이거 자, 여기서 본캐의 무기를 바꾸겠습니다. 장화로를 버리고요. 호선 껴줄게요. 왜냐하면 호선이 송원에서 더 셉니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얼마나 센가 좀 볼까? 별로 안 세네. 14초 컷? 개느려.
どないすんの。
강주박 각세스 본캐까지 있는데도 이렇게 느려?
ほいほい。
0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생각보다 약하네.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각조! 나이스! 경험치 760만 주고요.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탄이 없잖음. 그래도 탄 없다고 이렇게 약하나? 12초. 잘 잡으면 12초고. 자, 일부러 물정을 빼고 사냥을 하고 있고요. 끝. 자, 1시간이 수익이 끝이 났는데 상자 아이템은 75개가 안 났네. 계산기 73 곱하기 39 해서 합치면 4,400만원에다가 작물석이 지금 350만원이 넘습니다. 플러스 각조가 1,800만원이라서 7,327만원이 나왔는데 좀 과하게 많이 나온 거긴 하죠. 왜냐면 각조가 시간당 원래 한 개에서 한 0.8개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각조 때문에 좀 높게 나온 거고, 마이너스 900 하면 한 6,400 정도, 그 정도가 나온다. 근데 송호에는 경험치가 높아. 두 부대가 760만, 초보자 버프 받은 기준으로. 그래서 경험치를 좀 준다. 경험치도 좀 주고 돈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리고 본캐가 더 성장을 하면 수익이 늘어날 거예요. 지금 본캐가 212렙인가 그렇군요. 네, 212렙이네요. 212레벨인데 본캐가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레벨이 올라가면 레벨 계수라는 게 존재해요. 스킬에는. 레벨이 올라가면 스탯을 안 찍어도 데미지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클리어 타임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레벨업을 하면 당연히 지력을 찍을 거니까 지력을 찍으면 mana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mana가 늘어나면 당연히 클리어 타임이 줄 거고요. 성장할수록 클리어 타임이 줄기 때문에 그런 거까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근데 기린이 나오고 오면 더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지금은 기린이 없기 때문에 굳이 송원을 잡을 이유가 좀 떨어진달까? 기린 받아서 고깃불 끼고 기린이랑 호선이랑 투격수 이렇게 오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21차 되기 전에는 더 저렙 사냥터, 더 낮은 사냥터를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5시간 20분 했는데 이 정도면 뭐 할만한큼 했다. 자, 오늘이 무과금 8일차, 무과금 8일차 종료고요. 송어인에서 2시간 43분 사냥을 해서 송어인 상대템 200개, 태부 50개, 작물석, 각조 이렇게 파밍을 좀 해놨고요. 그리고 지금 빨리 남아있는 아이템들은 판매를 해야 되는데 화요일날 생방송 때 와가지고 기린을 뽑을 것 같고, 기린 뽑아서 고기불 껴줄 것 같고요. 또 지금 들고 있는 돈은 전장잔고 5억. 템들이 좀 팔렸어요. 템들이 좀 팔려가지고 전장잔고랑 현 금액을 합치면 딱 5억 있네요. 딱 5억 있고, 요거는 이제 기린 나올 때까지는 쭉 돈을 모아서 돈을 계속 모아볼 생각이에요. 무과금 8일차 끝.